우리 용띠 분들 다 각자 각자 자기 생일달에 다 있잖아요. 그 각자 각자 생일달에 있는 분들, 제가 여기서 뭐 제 말이 다 옳다 아니라고 할 수는 없어요.
네네. 음, 네네.
그렇지만 제가 느끼는 대로만 얘기를 하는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용띠분들의 내년 신년 운세 한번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와 봤는데요.
네. 음.
우리 용띠분들 본격적인 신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올해 갑진년 한 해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음. 음. 어, 올해 용띠 분들 갑진년에 정말 다다단하게 잘 지내보신 분도 계실 것 같고, 정말 어떻게 보면 어떻게 흘러갔는지 모르게 흘러가신 분도 있으실 것 같고, 구설 아닌 구설도 되게 많았을 것 같고, 어, 금전으로도 되게 힘든 것도 많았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근데도 잘 버티고 잘 넘어갔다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이 날 생일달에, 그러니까 태어나, 태어나는 그 날짜별로 봤을 때, 태어난 시, 태어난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사고 사건이 되게 많았다라고 하세요.
음, 음, 네네.
어, 사건 사고가 많았다.
음,
어, 물론 좋으신 분도 있지만 나쁘신 분도 더 많다라고 하시니까, 오히려 일곱에 계시는 서른일곱 용띠, 어, 젊은 청춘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이제 시작이잖아요. 새내기잖아. 그죠?
그렇죠. 네네.
그치만, 어, 이분들은 올해 진짜 어떻게 보면 나 어찌 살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렇지만 이것 또한 잘 넘어가서 내년에도 또 이제 나가는 삼재이다 보니 그래도, 어, 올해보다는 앞으로 더 좋아질 일만 있지 나빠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네. 음, 네네네.
근데 아홉 수 것까지만, 아홉 수에까지만 좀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서른일곱에 토-, 저기 용띠분들 아홉 수만 잘 넘어가셔요.
음, 음, 네네네.
올해까지는 잘 넘어가고 내년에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시니까 막힌 거는 있어도 잘 풀어나갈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자리를 옮기려고 하시나?
아, 그런 게 좀 보이세요?
어, 어디를 옮기시려고 하시는 것 같기 보태요.
음,
어, 비, 이렇게 변동?
네네네.
이동수? 바빠. 바삐 바삐 움직이는 하는데 어디 하나 딱 정해놓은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내가 마음과, 마음이 움직여 가기는 하지만 어디 한 군데라고 딱 정해놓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음,
어, 바삐 움직인다고 소리밖에 안 들려요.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마음을 조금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가라앉혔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급해요. 너무 급하다고 하시네요. 천천히 갔으면 좋겠어요.
음,
급한 마음 먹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네.
천천히 가다 보면 내가 보인대요. 어떤, 아, 요 길인가 이 길인가를 보여주신다라고 하시니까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너무 급해가지, 급하게 하지 마라, 서두르지 마라 그러셔요.
음, 네네.
어, 지금 있는 자리도 나오는 것보다는 그냥 있는 것이 더 좋다라고 하시니까 그냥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움직이다 보면은 다 막힌다 소리가 들려.
아, 네.
음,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 네네네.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또 물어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용띠분들은 선생님, 이제 내년 일사 년에 삼재도 이제 끝나시고 운기가 또 많이 바뀔 것 같은데, 네네, 내년 운세 그럼 좀 나이대별로도 자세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음. 바뀌어요. 음, 그러면 어, 이제 일곱 되는 거잖아.
네네. 그렇죠.
내년에. 어, 그러면 내년에는 운이 들어오겠지?
네네. 그렇죠.
어쨌든간.
삼십 대 분들 해주시는 거죠.
어, 그렇지. 삼십 대 서른일곱 이분들 이제 내년에는 기운이 들어온다.
내년 이제 삼십 대. 네네. 음, 어,
어, 뭔가가 움직여지는 게 보여요.
네네네.
그래서 내년에는 움직이는 것도 좋지만, 근데 직장을 잘못 그만두면 끊겨요. 어, 끊겨요.
네네네.
그러니까 올해까지, 올해는 차라리 움직이려고 하시면 올 구월, 시월, 십일월 달에 옮겨라 소리가 들려요.
음,
만약에 옮긴 자리를 옮기려고 하던가 이동수를 하려고 하면 올해 차례를 옮기는 게 낫다라고 하셔요.
음, 네네.
음, 옮기려고 마음을 먹으면.
음, 네네.
그러면 내년에는 이렇게 내가 거기를 가더라도 탄탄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게 자리를 잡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리고 마흔일곱, 아홉, 미안.
마흔아홉, 아홉, 네네네. 아, 괜찮습니다.
<laughs> 마흔아홉, 이제 아홉 수가 들어오잖아요.
네네. 네.
그죠?
내년에 이제 오십 세 되시는 분들, 네네.
음. 올해 아홉이어서 되게 힘들었어요.
네네.
아홉에 그냥 요까지 찼어. 목까지, 요까지 찼는데 그래도 잘 버텼네요.
음,
잘 버티고 잘 이겨내셨네요.
아, 그럼.
어, 근근히 근근히 잘 버티고 났다라고 하셔요.
음,
근데 올해, 올해는 이렇게 힘들고 삼재도 들어와 있고 악, 이렇게 악삼재는 아니에요.
네네. 네네.
악삼재는 아닌데 사에 걸리다 보니 조금 힘들었다라고 하셔요.
음, 네네.
그 대신 내년에는 조금 내가 성과 어떤 뭔가가 변화가 있다라고 하시니까 움직여지는 변화가 있다라고 하시니까 그거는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네.
그리고 뭘 파실 건가 뭘 움직이시는 것도 보이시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조금 있으시니까 내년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낫다라는 소리가 들려요.
음, 음, 네네. 음,
음.
음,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육십 하나.
음, 네.
아, 힘들어요. 어, 마음이 힘들어요.
음, 음,
어, 다, 내 마음도 아프고 어떻게 보면 아, 내가 남한테 빌리러 가지 않고 남한테 어떤 거를 하러 가지 않는 상황인데 어찌 하다 보니 지금 내가 그 상황에 되어 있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네네.
그 내 몸으로 치는 간세가 조금 들어오시는 것도 같고요.
음, 음, 네네.
그리고 올해 잘 넘어가면 내년에는 그래도 조금은 낫지 않나 싶기도 해요. 그리고 용띠분들 혹시 어디 갔다 오셨나?
음, 아, 뭐 그런 게 좀 느껴지세요?
어, 뭐 상가집이나 이런 상, 상문이 좀 끼어있는 게 좀 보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몸으로 치는 간세가 조금 들어오시고, 그러니까 좋은 기운도 들어오지만 나쁜 기운도 같이 들어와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좋은 결과도 있는 것 같은데, 사람이 잘못 들어오면 내 몸으로 치는 간세도 들어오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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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항상 어떤 길을 갈 때는 좀 조심해서 가셔야 된다라고 쳐요. 근데 올해 육십일 이분들은 올해 내 몸으로, 그러니까 칼을 대든 다치든 이런 것들 내 몸에 흉터를 좀 하나 가져라 소리가 들려요.
음,
어, 그래서 몸으로 치는 간세가 좀 들어오니까 올해만 잘 넘어가면 내년에는, 내년에도 근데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그러시네요.
음,
사랑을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이고 또한 금전으로도 손해 아닌 손해라고 하시니까 조금 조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디 혹시 아는 데가 있고 어디 좀 자는 데가 있다라고 하면 왜 제가 자꾸 이렇게 뭔 사고가 자꾸 터질까요? 라고 한번 물어는 봤으면 좋겠어요. 어디 가시는 데가 있다라고 하면 조금 그런 간세가 조금 보여요.
음, 네네네. 음, 음,
기운이 조금 보이니까 이거는 좀 진짜로 진찬 아닌 진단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아, 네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용띠분들 신년운세 이렇게 알아보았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삼재도 이제 끝나시고 좋은 일도 많겠지만 조심해야 될 것도 당연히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많아요. 근데 이제 올해 아홉 수 가진 분, 마흔아홉 살 이분들은 올해 어, 이제 다 거의 다 지나갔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이제 진짜 삼 개월만 있으면 내년이 돌아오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네.
일산은 돌아오는데 올해까지만 잘 버텨줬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더 화이팅 해주시고 조금만 더 힘내줬으면 좋겠어요.
음,
어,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어, 나 할 수 있어.
<laughs> 네네.
나 정말 앞으로 꼬꾸라질 것 같지만 나 할 수 있어라는 생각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가다 보면 반드시 그거에 보답이 되는 뭔가가 움직여지는 게 보여요.
음,
그러니까 조금만 견뎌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겸, 힘들다.
머리도 아프고 진짜로 힘들다.
알겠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던 것만큼 꼭 내년 일사 년에는 보상받으시는 그, 네.
음. 어, 그런 해가 도와러 왔으면 좋겠어요.
네, 맞네요.
어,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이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음. 어, 우리 용띠 분들 다 각자 각자 자기 생일달에 다 있잖아요. 그 각자 각자 생일달에 있는 분들, 제가 여기서 뭐 제 말이 다 옳다 아니라고 할 수는 없어요.
네네. 음, 네네.
그렇지만 제가 느끼는 대로만 얘기를 하는데 좋은 분도 계시고 나쁜 분도 계셔요. 그렇지만 힘내줬으면 좋겠고요. 더 좋은 날이 있으려고 하는 거니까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더 좋은 일 있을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